신선한 물 만드는 게 제일 많아. 아프지 마세요. 홍주님, 누구랑 얘기하니?
지금 달걀 8개 있어요.
Good. 깨세요. 통통하니 호밀부터. 별로 안 만드는 거니까.
오, 한 마리.
Good. 한 마리 더?
한 마리.
아, <laughs> 애들 교배는 다 하셨죠?
네, 지금 하고 있어요.
오케이.
펑류님 그 감자요.
네.
감자 깡패 만들기 전에 우리 거 큰 땅, 첫 번째 큰 땅 지하 그거 호박 다 없애주시고 딸기랑 아 없애 어 good good.
네. 그거 다 없앴어요.
감자 다 심으셨나요?
감자는 다 심었는데, 그, 오른쪽에 밀 심는 데 있잖아요.
네, 네.
거긴 아직 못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그 밀 놔둘까요? 어차피 우리 큰 땅 생겨가지고. 밀 몇 세트 남으셨어요?
네 세트요.
어, 두 세트 더 주세요. 아니면은 밀 다 주시고 그거 솜사탕 그거 만들어주세요.
죽순 있으세요, 그러면?
죽순 여기 있지 않아요? 어, 다 어디 갔어?
어, 몇 개 가신,
다 만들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양털이 끝도 없어요.
예, 끝도 없어요. 별이 차보단 낫죠?
네.
아유,
뒤돌면 자다했네.
내가 지금 별이차를 8세트 만들었어요. <laughs> 크? 음, 불편해, 불편해.
잠시만요.
여보세요?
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예, 예.
어떻게 됐나요, 그거?
뭐.
그거 있잖아. 왜, 그거.
어?
경매, 경매, 경매.
아, 경매. 나 중간에 나왔지.
왜요?
사고 나왔지.
아, 뭐 샀어요?
큰 땅.
아, 땅이요?
어, 어, 어.
얼마에 주고 샀어요?
80만 원?
큰 땅?
어.
와, 다른 일꾼들은?
일꾸는 안 사는데?
아, 일꾼들은 얼마쯤으로 다 팔렸어?
아, 땅 사고 그냥 나왔어요.
아, 진짜?
바빠가지고.
누가 샀으려나 궁금하네.
어, 콩콩이가 샀을 거라고 했고, 후추님 아니면 양띵님이 나머지 한 명도 사지 않았을까요?
재고 등록, 안 좋은 데이. 지금 너무 안 좋은 데가 너무 쌓였어.
안 좋은데 좋죠.
안 좋은 데이가 세 세트가 있어, 지금.
내가 그걸로 처음에 꿀 빨았는데. 아, 좋지. 과수원 가면은 계속 나오니까. 이제 과수원 가는 사람도 많이 없어가지고.
응, 응. 난 가수원 맨날 가고 있거든.
좋지, 좋지.
왜냐면 그 가수원에 은근히 꿀이더라고.
응, 그치, 그치.
그다음에 재고 등록 양꼬치 한 개.
만들기가 쉽지.
그리고 재고 등록 신호등 치킨 맞나?
아니, 신호등 치킨.
그렇지. 신호등 치킨 22개.
야, 많다.
그다음에 못밤 9개. 좋았어.
오, 아, 잘했다.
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다 올 거야.
오늘은 원주민 좀 많이 하다 온 거라 돈 많, 어,
맞아. 돈 많을 거라서 일부러 다 만들어 놓고 있어, 지금.
지금 올인에 처음에 완전 빡세게 만들어야 돼. 그래서
처음에 완전 빡세게 만들려고. 일단 알겠습니다. 땅 힘드시겠네. 큰 거 사셔서.
아, 맞다.
어?
선생님 그 인챈트 테이블 두 개시던데 그러면 총 루테네 거에 인챈트 테이블 있잖아.
예? 하나인데요? 루테 땅 확인 안 했는데. 어머.
에?
맞다. 나 루테 땅 확인 안 했어. 잠깐만. 지금 나갔다 확인해야 돼. 아, 너무 바빠서 나중에 나중에 끝날 때쯤 가야지 이랬는데. 아, 이제, 아, 뭐, 인체 테이블 드릴까?
어, 주시면 너무 좋죠.
아, 그냥 줄게요.
어, 진짜요?
왜냐하면, 저는 뭐 나쁜, 아니, 달걀이 무슨 10세트요, 씨. 아니, 자리 없어. 이거 그냥.
달걀 물건 등록해야 돼, 그거.
아, 달걀 이거, 씨, 물건 등록해야 돼. 달걀도 팔 수 있나, 상점에?
팔 수 있지 않을까? 아, 근데 달걀 쓰는 물건 뭐 있나 봐봐.
어, 그런가? 아, 봤는데 너무 손이 많이 들어.
아, 그래.
응, 손이 너무 많이 들어.
혹시 모르니까. 혹시 모르니까.
아, 잘못했다. 이게 아니라 목장으로 초대를 했어야 되는데 강퇴를 시켰어. 이거다.
그럴 수 있지.
어? 어, 뭐야. 초대했어. 됐어.
됐어.
저번에 루테 갔잖아.
아, 맞다. 지금 한번 땅을 확인해야겠구만.
땅 괜찮아, 그거. 잘 돼 있던데?
아, 진짜?
칠리랑 많던데?
아, 진짜? 아, 맞다.
응, 응.
나 진짜 나 생각이 없나 봐. 나는 아예 빈 땅으로 생각했다.
야, 지금 바로 가가지고 있는 거부터 캐야지 다시 또 자라지.
순간적으로. 아, 그니까. 아, 나는, 아, 그걸 까먹었어. 아, 정말.
그걸 해야지, 그걸 해야지.
아, 돈을 너무 많이 썼어, 근데. 아,
아, 야, 그거 우리 둘이 땅 산 사람들이잖아.
어,
진짜 거짓말 안 하고 원가격 적어도 샀을걸?
응. 그런가?
어.
정말?
너는 한 22만 원? 그 정도만 썼어, 너.
루테님 땅 좋네.
어, 좋아.
아, 좋네. 루테님이, 아이고, 칠리가? 아이고, 이거 우리 치킨 하는 거 어떻게 알고 칠리 치킨 만들라고 이렇게 칠리를 심어줘 오셨나?
아우, 루테 큰 땅에는 죽순밖에 없더라.
칠리, 칠리. 루테님은 뭘 팔고 계시지? 난 관심이 없어, 남의 뭐 하는지.
솜사탕, 솜사탕 팔고 있었대.
어?
솜사탕, 솜사탕.
솜사탕한테 칠리는 무슨 이렇게 많이 심어놨.
몰라. 닭 잡으려고 했나 봐.
아니, 닭은 안 잡히는데 이것이 농사를 빨리 정리했어야지. 그러니까 죽은 거 아니에요. 아, 죄송합니다. 루테님 팬들 죄송합니다.
아, 그럴 수 있지. 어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지.
팬분들 죄송합니다.
그러면 저 나중에 인챈트 테이블.
아, 이거, 네, 드릴게요.
아, 진짜 지금 가도 돼요?
아, 아, 지금요? 아, 잠깐만요. 이거, 아, 일꾼, 잠시만, 이거.
아, 네네네.
왜 물이 있지, 여기?
물?
물이 부어놨어? 인챈트에.
왜?
그러면 지금은 좀 바쁘니까 이거 땅 정리 일꾼 시키고 나서 바로 드릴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연락 주십시오, 연락 주십시오.
아, 그러면 다음에 그러면 저 좀, 그러면 한 가지 약속을 해야 되는데.
아, 뭐.
다른 사람들이 저 보내자고 하면은 그런 거, 속보 이런 거 좀, 아니, 아니, 그런 것 좀 그냥, 와, 사탕수수도 많네.
절대. 아, 말해달라고?
와, 나 솜사탕 시작해도 되겠다, 이거.
어, 말해달라고?
말해주고, 어? 그러세요. 저 좀 도와주세요, 그냥.
당연, 당연, 당연.
알겠죠?
당연. 원래 우리 예전부터 우리 서로 그래도 좋고 살던
그렇죠. 아, 예전부터 했는데 옛날에 뭐지, 뭐 봤는데 뭐, 다주님 뭐 조심하라고 미소님이 막, 어? 어, 막,
그거는 내가 미소님 도박을 돌려서 조심하란 거고 난 선생님 할 생각이 없고.
그렇죠? 정말이죠?
아, 당연하지. 나 지금
아예 그냥 다주님 머릿속에서 그냥 제외시킨 건 아니죠?
아니, 아니.
그건 아니죠. 그냥 존재감 있긴 했는데, 누구?
나는 그냥 죽이고 싶은 사람은 어, 알죠? 그 숫자 3.
누구? 아, 삼? 어, 왜?
어.
아, 저번에 그 여왕벌이 아직 그건가?
어허. 아니, 아니. 도박 돌렸잖아, 나.
아, 저번에 그 한 사람 누구냐, 나. 정말 짜증나네.
그 사람들.
일단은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땡.
아, 불안하단 말이지. 우리 서넹이가 인챈트 테이블 준대요. 여보세요?
네, 네.
여보세요? 저, 아, 나 재고 등록 그냥 하고 있었군. 잠깐만요. 그렇죠. 서넹이가 인챈트 테이블 준다고 했으니까 그래도 조금 걱정은 덜했고.
10개. 그 다음에 솜사탕도 됐고. 신호등 치킨 3개, 칠리 치킨 5개. 됐다. 뭐 만들고 계세요? 퐁듀님?
감자깡패요.
오케이, 오케이. 딴 가가지고 다시 보고 와야겠다. 아, 내가 서넹이한테 삼식이 죽이고 싶다 했는데 괜히 말했나? 아, 씨. 서넹이가 그쪽 편이었다는 걸 까먹어가지고 그냥 말해버렸네.
아니,
아, 네, 콩콩님.
아니,
네, 왜요?
봐봐요.
예,
내가 오늘 시작하기 전에 일꾼이 없었잖아요.
어, 이,
아, 그래가지고 우리 일꾼들한테 우리 오늘은 조금 더 열심히 하자.
어,
어? 오늘은 서로 그냥
어, 어.
너는 별이차 세트, 30세트
<laughs> 화목하게 한 거 맞지?
완전 화목하지.
어, 어,
아무튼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아, 우리 이번에 새로 뽑은 애가 13살이라네?
어,
아, 근데 31살에 언어 구사력.
어. <laughs> 그 무슨 뜻이야?
아니, 나를 까는데
어.
31살이 까는 것 같아.
<laughs> 말을 잘해? 말을 잘해?
말을 잘하는 정도가 아니야. 날 화나게 해. 애잖아?
<laughs> 어, 뭐라고 못하잖아.
내가 아무 말도 못해.
어떡해?
뭘 얻어가긴 어떡해.
일은 잘해?
일은 잘하지, 당연히.
아, 루테는 그걸 계속 참고 있었던 거야?
아니지, 루테님은 하루 들어갔는데, 물어보니까, 너 언제 들어갔니? 네, 하루 했어요. 어땠어? 아, 하루 했다니까요? 이런 느낌. 감흥도 없었어요. 하루 했어요.
아, 감흥도 없었대.
이런 느낌.
애가 아닌데?
그러니까 31살이야, 내가. 그래가지고, 너 지금 31살인데 너 지금 구라치는 거 아니지?
연기자 아니야, 연기자?
그러니까, 구라치는 거 아니에요!
목소리 내야?
어?
목소리.
목소리?
응.
그게 무슨 소리야?
목소리는 애냐고.
어, 당연히 애지.
어.
엄크 뜨면 말도 못한디야.
<laughs> 너 일꾼 <laughs> 저번부터 왜 그러냐?
어, 저번부터가 아니야. 나 파산게임 1때부터 그랬어.
아, 그래?
어.
야, 아이고, 쏘리, 쏘리. 일꾼분 때려갔다. 야, 그래도 나는 아직도 말이 없어, 많이.
아니, 나는 강제로 내가 입을 열게 했어. 애들이 나를 까니까 입 말이 많아지네?
어.
어, 좋은 거,
일꾼분들이 이제 좋다고 같이 또 거드는 거 아니에요, 옆에서?
뭐를?